인싸, 아싸 모두 모여라. 에스엔에스에 넘쳐나는 핫템들. 그중에서도 쇼핑의 참견이 고르고 골라 추천하는 참견스타그램. 같이 참견해요.
아, 여름이야.
여름 다가오지.
아, 다이어트.
다이어트가 나오지.
아, 다이어트야?
어, 난데 저거 난데?
맞아, 빨리 거리대 저거.
어, 우리 집도 저러는데.
우리 집엔 이불 올라와 있어.
홈트템.
어, 뭐야?
아, 나, 나 저거 살라 그랬어.
발가락 링.
아, 근데 발가락 사이에 뭔가 끼면 뭔가 아프잖아.
음, 저게 근데 말랑말랑한 고무야.
저기 자세 교정된대.
저 발이 좀 아프다 그러던데.
올바르게 걷기.
저거 잘 때 하면은 좋다고 하는데 난 저거 끼면 잠이 안 오더라고.
응.
아, 저거는 어.
어, 저건 해봤어.
와, 와, 나 저거 해보고 싶다.
어, 이거 때리는데 얼굴을?
나는 기본적으로 하면 안 되겠다.
그래, 나가.
좀 되게 어려워.
엄청 바보 될 것 같아.
안 되지.
아, 저 운동이 되는 거야?
어, 멀리서 보면 약간 바보 같기도 하다.
오, 잘하네. 나랑 상민이는 그 아는 형님 촬영 때 그 박성광 씨 나와서 해봤었어.
아, 어때, 어때?
어려워.
어렵고.
한 뭐 세 번 이상 하기가 힘들어.
어, 근데 되게 쉬워 보이는데 그냥.
아니야.
아유,
가까이 있어서?
잘 안 돼.
어려워, 어려워.
잘 안 돼.
어. 아, 저거 저주파 마사지기.
어, 나 저거 갖고 싶더라. 저거 진짜 근육 그 효과가 나, 있나?
맞아, 맞아. 일단 막 끈 같은 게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
저게, 저게
진짜로 저렇게 움직인다.
저거 해봤어, 나도.
전압으로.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이게 뭐 이게 약간
별로 안 좋아.
응.
전, 전류에 의해서 이렇게
맞아, 맞아.
어.
반, 반, 반사 반응하는 거거든.
약간 좀, 좀비 될 것 같잖아, 좀비.
아니 근데 그거를 안 아픈 데다 해서 그렇지 만약에 등이 결리거나 결린 데다 하잖아? 너무 시원해. 주물러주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거든.
이건 나, 나 있어.
아, 요가링!
이게 뭐야?
저 종아리 붓- 저렇게 붓기
응.
어, 뭐야 뭐야
빼주는
우와!
뭐야.
우와!
Say, do you want, do you want to get in trouble? I know she wants you, but she is no good for you. See that girl? I know she is trouble. Uh-huh. She's gonna make it. She's gonna break your heart. All right. She's gonna.
나, 나도 다리 중에 이 종아리가 좀 유난히 신경이 쓰이는 거야.
응.
그래서 헬스 선생님한테 물어봤어.
어.
종아리 살은 어떻게 빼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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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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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타고나는 거래.
아.
이건 뺄 수도 없고 키울 수- 근육으로 키울 순 있어도 빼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야.
오.
근데 이게 자주 마사지를 해줘야지만 안 써야지만 근육을 안 써야지만 좀 이제 좋다고 하는
맞아, 맞아.
음.
건데.
이거 어떻게 넣어?
아니, 반대로 해야지.
반대, 이렇게?
반대로 해야지.
반대, 이렇게?
<laughs> 그거 똑같지 않냐?
바보냐?
모양이?
맞아, 맞아.
<laughs> 똑같지 않냐?
바보냐?
모양이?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그거 맞아, 바보들아.
<laughs> 아니야?
아니잖아!
이거 맞아.
이거야!
아, 미안.
맞네? 야, 이 바보들.
<laughs>
자, 나는 이게 바디로션을 바르면 좀 더 잘 껴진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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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난 손으로.
아.
로션이 있네.
자.
근데 바디로션 바르면 좀 빠질 것 같아.
아! 아!
아, 얘기했잖아.
아! 아!
아프다고.
아!
야, 너무 세게 꼈네.
진짜요? 아, 장난이야.
아, 뻥치지
잠깐만.
아니, 아니, 진짜
마.
아, 진짜 아프.
장난 아니야.
어.
진짜야, 우리 자다가 일어났는데 지날 때, 다리 지날 때 있지?
네.
경훈아, 앉아서 일어나봐. 자, 자, 짝, 짝, 짝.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
아니야.
진짜 시원하지? 좋지 않아?
이게 근데 여자, 여자한테는 진짜 좋을 거야. 이거 진짜 시원해.
아, 진짜?
와, 너무 좋아. 나 이거 살래. 진짜.
살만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이거 진짜 살만해.
와, 너무 좋은데? 이거 대박이네, 이거 진짜.
어.
이렇게 하고서 산책하면은 와, 살 그냥 빠지겠는데?
누가 계속 주물러주는 것 같아, 종아리를.
어, 그리고 많이 걸으면 사실 종아리가 이게 알이 좀 생길 수 있거든.
오. 맞아, 맞아.
그걸 방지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게 내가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지금 느껴지는 차이가 있는데
너무 좋은데?
어.
마사지 받고 나면 좀 가벼운 느낌 있잖아.
개운아.
어깨도, 어깨도 그렇고 약간 그 느낌이야.
음.
케이비에스 Joy.